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국가 수호자 채널 구독자 500명이 필요합니다. 전투기가 이륙하는 그 짧은 순간, 엔진의 굉음과 함께 솟구쳐 오르는 기체는 마치 단지 하늘을 나는 것이 아니라 자국의 자존심과 기술력, 그리고 미래를 들어올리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리고 지금 그 하늘 위를 조용히, 그러나 가장 빠르게 장악하고 있는 전투기가 있습니다. 바로 대한민국이 만든 경공격기 FA-50입니다. 처음 이 기체를 본 사람들의 반응은 이랬습니다. 작다, 얇다, 무게감이 없어 보인다. 그도 그럴게. FA-50은 F-16을 축소한 듯한 디자인의 최대 이륙 중량도 상대적으로 가벼웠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지금 세계 군사 관계자들은 이 작고 가벼운 기체를 향해 최고의 실용 전투기라 부르고 있습니다. 어떻게 된 일일까요? FA-50은 대한민국이 자체 개발한 T-50 고등훈련기를 기반으로 만들어졌습니다. 본래는 조종사를 양성하기 위한 훈련기였지만 여기에 전투 임무를 수행할 수 있는 무장 시스템과 전자장비를 탑재하면서 경공격기로 재탄생하게 된 겁니다. 훈련기에서 전투기로 이 변화는 단순한 장비 업그레이드가 아니었습니다. 이건 대한민국의 항공기술이 실전 무기 체계로 진입한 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FA-50은 본격적인 수출 시장에서 돌풍을 일으키기 시작합니다. 필리핀, 이라크, 태국, 콜롬비아, 말레이시아, 폴란드까지. 전 세계 곳곳에서 미국제 전투기와 비교하던 각국은 결국 한국산 FA-50을 선택하게 됩니다. 그 이유는 단 하나. 싸서가 아니라 쓸 수 있어서. FA-50은 단순히 싸고 빠르게 조달할 수 있는 전투기가 아닙니다. 이 기체는 현대전에 필요한 실용성과 생존성을 모두 갖춘 중형급 전투기와 맞먹는 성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대 속도 마하 1.5, 정밀 유도폭탄, 공대공 미사일, 디지털 전자장비까지. 특히 폴란드가 대규모로 이 기체를 도입하며 보였던 반응은 단순한 구매 이상의 의미를 지니고 있었습니다. 2022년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한창일 때 폴란드는 급히 하늘의 구멍을 메울 수 있는 전투기가 필요했습니다. 미국제 F-35는 가격도 높고 납기일도 수년 뒤. 하지만 대한민국은 달랐습니다. FA-50을 6개월 만에 실전 배치 가능한 상태로 납품했고 폴란드는 이건 기술이 아니라 신뢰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이 시점이 이 이야기의 클라이맥스입니다. FA-50은 단순한 수출 기종이 아닙니다. 이건 대한민국이 전 세계 군사 전략에서 공군 무기 공급국으로 올라선 상징입니다. 예전에는 전투기 하나 만들지 못하던 나라가 지금은 세계가 선택하는 파이터 플랫폼을 공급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건 단순한 무기 산업의 성공이 아니라 국가 위상과 자존감의 전환점이었습니다. 우리는 이제 더 이상 수입국이 아닙니다. 우리는 선택받는 나라이며 심지어 대체 불가능한 파트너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많은 이들이 FA-50을 단지 작은 전투기로만 이해합니다. 하지만 진짜 의미는 그 껍데기에 있지 않습니다. 이 기체의 가장 위대한 무기는 접근성과 연결성입니다. 세계 대부분의 국가들이 F-16, 라팔, 그리펜 같은 중 대형 전투기를 들여올 때 가장 먼저 마주하는 벽은 운영비입니다. 한 대를 날릴 때마다 수천만 원, 경우에 따라 억 단위의 유지비가 소요됩니다. 하지만 FA-50은 운용 비용을 기존 기체 대비 절반 이하로 줄였습니다. 비행시간당 4천, 5천 달러 수준.
그러면서도 고등훈련기부터 경공격기, 정찰 임무, 지상공격까지 다목적 플랫폼으로 활용 가능한 실전 전투기입니다. 여기에 대한민국은 함께 성장하는 운용 생태계를 붙였습니다. 정비 시스템, 부품 조달 체계, 조종사 양성 프로그램까지 모든 걸 함께 제공합니다. FA-50을 산 나라들은 단순히 비행기를 받은 게 아니라 공군을 재건할 수 있는 도구 전체를 받은 셈입니다. 폴란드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전투기를 산 게 아니라 신뢰와 시간을 산 것이다. 지금 세계는 FA-50 이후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FA-50은 그 자체로 뛰어난 플랫폼이지만 더 큰 의미는 한국이 개발하고 있는 차세대 전투기 KF-21의 징검다리라는 점입니다. 한국은 이 구조를 완벽하게 설계했습니다. T-50으로 훈련, FA-50으로 실전 감각, KF-21로 주력 전환, 훈련, 실전, 주력 기체 운용까지 모든 과정을 한국 플랫폼으로 완성하게 만든 구조. 이건 미국과 몇몇 강대국 외에는 해내지 못한 길이었습니다. 한국은 그 벽을 스스로의 힘으로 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FA-50은 전략 외교 수단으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콜롬비아, 필리핀, 태국, 말레이시아 같은 나라들은 단순히 무기가 아닌 파트너십과 협력을 원했고, 한국은 그 요구에 무기와 신뢰를 함께 제안했습니다. FA-50은 더 진화합니다. AESA 레이더, 중거리 공대공 미사일, 고정밀 타겟팅 시스템, 심지어 드론 연동 비행까지 설계되고 있습니다. 이제는 경공격기가 아닌 실질적 multirole 전투기로 변신 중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요? 이제 FA-50은 대한민국 방산의 브랜드가 되고 있습니다. 한국식 품질, 납기, 훈련, 협력, 시스템 이전까지 포함한 전례 없는 국가형 무기 패키지. 이건 미국도 프랑스도 흉내내기 어렵습니다. 세계는 묻습니다. 한국, 언제부터 이렇게 강해졌어? 우리는 말합니다. 이건 우연이 아니야. 오래전부터 준비한 결과일 뿐이야. FA-50은 작습니다. 하지만 그 작음 속에는 시간에 맞서 싸운 기술력, 신뢰를 구축한 외교력, 그리고 조용한 확신이 담겨 있습니다. 이 전투기가 하늘을 날아가는 동안 한국이라는 이름은 지도 위를 넘어 전 세계 하늘에 새겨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부터는 그 하늘에 새겨진 한국이라는 문장 속에 어떤 서사가 담겨 있는지 조금 더 깊이 들여다볼 시간입니다. FA-50은 대한민국 방위산업 생태계를 국제적 산업군단으로 바꾼 기폭제였습니다. 이전까지 한국의 방산은 특정 분야에 한정된 조립형 산업으로 인식됐습니다. 하지만 FA-50 이후 세계는 한국을 항공기 원천 개발국, 시스템 통합 능력 보유국, 무기 외교 전략국으로 보기 시작합니다. 그 시작은 단 한 국가의 선택이었습니다. 필리핀 공군은 한때 전투기 전력이 전무했습니다. 하지만 2015년 FA-50 PH 도입을 통해 자국 공군을 다시 세우는 첫 단추를 끼웠고, 이후 필리핀 국방부는 이렇게 밝혔습니다. 우리가 한국을 선택한 것은 단지 기체가 아니라 관계를 선택한 것이었다. 그 관계는 지금까지 유지되고 있으며 2024년에는 추가 FA-50 도입 협상이 다시 시작되었습니다. 또 다른 국가 이라크. 중동의 지정학적 긴장이 높아지던 시기에 이라크는 FA-50 IQ를 전선 배치에 투입합니다. 실제 이 기체는 이라크 북부 무장세력 소탕작전에 투입되어 소규모 타격작전과 정밀 유도 폭격 임무를 수행했고, 이라크 정부는 이를 두고 한국산 전투기가 국가안보의 핵심 역할을 하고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전투기 하나가 국방의 수준을 넘어서 국가의 체계까지 바꾼 사례. 이것이 바로 FA-50입니다. FA-50은 전투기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산업이기도 하고 외교이기도 하며 기술이며 신뢰입니다. 이 기체가 낳은 경제적 파급 효과는 실로 큽니다. 2022년 폴란드 대규모 수출 계약 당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를 중심으로 관련 중소기업 80여 개가 함께 움직였습니다. 소형 전자장비, 항전계통, 부품 조립, 시뮬레이터, 훈련 장비, 정비 시스템. 그 누구도 주인공은 아니었지만 모두가 함께 날아올랐습니다. 이건 단지 항공우주 산업의 성장이 아닙니다. 중소기업 중심의 국가방산 생태계가 세계 무대로 진출할 수 있음을 입증한 사건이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한국은 FA-50의 다음 단계를 조용히 준비 중입니다. FA-50 블록 20. 향후 이 모델은 완전한 AESA 레이더 탑재, 중거리 공대공 미사일 AIM-120 암람 운용이 가능해지며 적 전투기와의 본격적인 교전 임무도 수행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항속거리 연장형 외부 연료 탱크 장착, 통합 링크 16 통신 연동, 드론 동시 작전 데이터 sharing도 계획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즉, FA-50은 단순히 경공격기에서 본격적인 공중전투 지상지원 첨단 작전 플랫폼으로 진화하는 중입니다. 이건 무기체계의 성장이 아니라 하나의 철학이 발전하는 과정입니다. 싸고 빠르고 좋은 전투기가 아니라 동맹과 신뢰를 통합한 미래형 전투기 FA-50은 지금 그 비전을 현실로 옮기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지금 하늘을 지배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하늘을 바꾸고는 있습니다. 이젠 더 이상 우리는 기술을 따라가는 나라가 아닙니다. 우리는 기술을 앞에서 끌고 가는 국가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FA-50은 작고 조용합니다. 하지만 그 날개 아래에서 세상이 한국을 바라보는 시선은 바뀌고 있습니다. 그리고 언젠가 이 비행기가 처음 날아올랐던 순간을 우리는 이렇게 기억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그 전투기가 하늘로 오른 날 대한민국의 위상도 함께 날아올랐다. 이상 국가 수호자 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